할렐루야. 내 마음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삶을 살아가고 나아간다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쳐날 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근데 그 기쁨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기쁨을 어디에서 찾으려고 하냐면 세상에서부터 찾으려고 해요. 때로는 돈, 때로는 권력, 때로는 그러한 이제 세상에 관련된 모든 풍습들, 그것으로 통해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그것으로 통해서 만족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며 참된 기쁨이시며 참된 우리의 진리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길과 진리입니다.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으로 통하여 우리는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는 분명한 진리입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의 참된 기쁨이 돼야 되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자꾸 과거의 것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잠깐 하나 영상을 좀 보고 말씀을 함께 나누기로 합니다. 우리 영상 잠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솔개 꼭 독수리는요, 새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과거에 있던 것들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리는 분명히 옛것을 벗어버려야 돼요. 22절 말씀, 에베소서 우리 4장 22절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4장 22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이 세상에 있는 우리 과거에 있었던 우리의 모습들, 그러한 옛것들의 우리의 욕심, 그런 모든 것들을 썩어져 가는 것들이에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썩어져 가고 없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되냐, 이제는 벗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 독수리도 어떻게 하냐, 자기가 오랫동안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러한 삶을 선택을 합니다. 그 삶의 선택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옛것에 있는 나의 모습들을 어떻게 해요? 과감하게 벗어버리는 거예요. 더 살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활기차게 날개를 피고 하늘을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과거에 있던 옛것을 벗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옛것을 벗어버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누구의 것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것인데 왜 우리는 옛것을 벗어버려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한번 봅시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미 우리는 옛 것을 벗어버리는 몸이 되었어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옛 것을 벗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갖고 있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죄사함을 받은 우리들은 무엇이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피로 덧입혀서 나의 잘못된 모습, 과거의 모습들은 사라지고 무엇이 됐을까요? 새 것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분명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우리는 에베소서에서 에베소서 4장 22절 오늘 본문 말씀에 읽었던 것에서 왜 옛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왜 옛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을 하고 있냐라는 것이에요. 그것은요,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 청년들도 그렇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어린아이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 왜 옛것을 벗어버려야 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 주님이 주신 은혜는 우리는 알고 있는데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수련회를 합니다. 영적 부흥회도 합니다. 기도도 합니다. 그 순간에는 뜨거워요. 목사님이 오셔서 선포하시고 몰랐던 걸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가치관에 있던 모든 것들을 깨뜨리시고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고 그렇게 뜨거운 마음들이 우린 갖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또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청년도 그렇고 중고등부 학생들과 수련회 가서 했잖아요. 정말 뜨겁게 기도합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갔다 왔는데 거기에 모인 청년들이 2200명, 2100명에서 200명이 모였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교회나 모든 실적들을 보면은 청년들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중고등부 학생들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왜일까요? 아이들을 안 낳기 때문에 아이들이 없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요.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그 수련회 장소에 가니까 와, 하나님은 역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만지고 계시는구나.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나는 몸이 막 전율이 막 흐르면서 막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다시 이 아이들이 세상으로 돌아오면 그 말씀에 그 은혜에 복받아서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잊어버려요. 대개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작심삼일이다. <laughs> 막 거기에서 나는 성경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 나는 전도를 몇 명 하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막 투지가 열기가 막 보여요. 진짜 뜨거워요. 교회 와서 열심히 찬양도 열심히 불러요. 근데 3일 지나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요. 우리도 영적 대각선 붕괴를 가졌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졌잖아요. 알게 되었잖아요. 깨달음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 우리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정을 해야 돼요.
그 선택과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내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결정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요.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옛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나눌 것은 새 사람이 되기 이전에 옛것을 벗어버리는 것에 대해서 함께 다루고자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새 사람으로 입은 사람으로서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해요. 여러분, 옛사람은 무엇을 말하냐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되 잊어버리고 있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 무지해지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속성들이 무너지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2장 21절 한번 봅시다. 로마서, 죄송합니다. 2장입니다. 로마서 2장 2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나니. 아멘. 여러분, 말씀 보세요. 하나님을 알되 뭘 한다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오늘 이번에 3일 동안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너무나도 뜨겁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머릿속에서 발끝부터 머리까지 그리고 마음까지 하나님을 주신 은혜, 그 마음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나면요, 로마서 2장 21절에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게 돼요. 감사하지도 아니하게 돼요. 모든 것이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 모습을 가만히 뒤돌아보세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그 감사로 통해서 하나님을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삶을 살고 있었는지 여러분 생각해 봐야 돼요. 2023년도에는 이제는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여러분 자신이 잘 알고요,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요. 여러분, 이제는요, 2024년도에는요, 이제 하나님을 알았으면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구미송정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야 감사가 나옵니다. 그래야 모든 것이 은혜인 것으로 통해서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는 자들에게 삶 속에서는 뭐가 되냐면요, 감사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그 생각이 미련한 마음으로 통하여서 어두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보다도 내가 더 높임을 받으려고 하는 그 교만한 마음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셨으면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셨다면 순종의 길에 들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임동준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하셨을 때 여러분들 목사님께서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순종의 길을 갈 수 있어요. 목사님 솔직히 말하면요, 담임 목사님보다도 설교를 유창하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요. 정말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말씀을 들을 때 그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판단하면 안 돼요. 아버지의 말씀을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어떻게 와야 되냐면, 주여 오늘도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자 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목사님을 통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음을 통해 순종의 길에 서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야 은혜가 됩니다. 그래, 오늘 목사님 얼마나 말씀 잘하시나 보자. 팔짱 끼고 다리 꼬고 그렇게 말씀 들으시면 안 돼요. 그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어두워진 자, 허망한 그러한 미련한 마음을 가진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베드로전서 2장 17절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베드로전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람은 물 없는 샘이요 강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요? 물이 없는 샘이라 그랬어요. 강풍이 밀려오는 그러한 안개 같은 그러한 캄캄한 어두움이 있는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옛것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물이 없어요. 샘이 메말랐어요. 샘이 메말른 것은 그 주변이 어떻게 될까요? 다 메말라 죽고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강풍이 밀려와요. 일본의 지진으로 통해서 바다가 범람하고 거기에 있는 주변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러한 아픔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베드로는 이렇게 어두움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허망한 자들에게, 옛것에 속해 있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허망한 마음을 있고, 그리고 방황하는 마음, 또 목표가 없는 삶을 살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 삶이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니 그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분명해졌다는 거거든요. 그 분명해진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인생이 되었다는 목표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나와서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인생인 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께로 가는 인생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깨달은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그 믿음을 잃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예배 자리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허망하게 삶을 살 때 그건 옛것이에요. 과거의 것, 과거를 돌아보고 과거를 바라보고 여러분, 우리는 미래에 지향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과거는 나 옛날에 이땐 이랬는데 나는 이때 이랬는데, 그건 과거예요. 이미 지나갔어요. 그 과거를 그랬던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지금 일하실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구미송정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요, 옛것은 없어집니다. 로마서 1장 21절 말씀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래요. 그래 이제 우리는 옛것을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무엇을 벗어버려야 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 그것이 첫 번째, 우리 7가지가 나와요. 7가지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할 허망한 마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의 이방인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허망한 것을 벗어버려야 돼요. 그 허망한 것을 우리 마음에 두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무엇이냐? 총명이 어두워진 것을 말합니다. 총명이 어두워진 것을 벗어버려야 돼요. 총명이 어두워진 것을 무엇을 가리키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리키는 것. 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리키는 건데요. 우리가 믿기 전에 그 총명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나서의 난 총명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상에서 오는 총명은, 믿기 전에 그 총명은, 세상에서 오는 그 총명은 어떻게 하면은 잘 먹고 잘 살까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총명은 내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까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영혼들을 어떻게 주께로 인도할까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어두워진다는 거죠. 옛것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아까도 내가 서두에도 이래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이어가야 되는데 그것을 이어가지 못하는 것이 이유가 뭐냐면 허망해지고 그 다음에 총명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자꾸 옛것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제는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그러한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 되냐? 경외하는 자가 돼요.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오는 자들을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께로 오실 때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오십니까? 교회에 올 때는요, 항상 주님 앞에 오실 때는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와야 돼요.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와야 돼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이 아버지께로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절대로 아버지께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통해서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인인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죄인인 것을 자각하고 깨닫고 두려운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와야 돼요. 아버지 앞에 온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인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시 한 번 더 거듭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3일 동안 지내오시면서 여러분 삶 속에 죄인된 모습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모습을 나타내는 모습이 있었습니까? 이 세상의 삶을 살다 보면 죄인된 모습이 안 나오지 않습니다. 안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지 죄인된 모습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 때는, 아버지께 올 때는 떨린 마음으로 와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마음으로요? 기대하는 마음. 아버지께서 나를 통하여 어떤 일을 하실지, 또한 이 시간 아버지께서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나에게 부어주실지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총명이 어두워집니다. 세상의 것으로부터 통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올 때 몇 번 예배 드려요? 새벽 예배, 수 3일 예배, 금요 철야 기도회, 그리고 주일 예배. 이 예배 말고는 여러분들 어떠한 삶을 살고 있어요? 세상에 주는 그러한 총명들은 이제는 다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배설물이라고 했어요. 배설물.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어떤 옛 본성을 벗어버려야 되냐면 무지함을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무지함을 떠나야 됩니다. 우리 18절 말씀에도 보면은 본문 말씀 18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해요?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무지함을 떠나버려야 돼요. 이 무지함은 아그노니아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도덕적 판단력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도덕적인 판단력을 잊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선과 악이 무엇인지 온전히 분별을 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무지함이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이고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 무지함을 말하는 거예요. 이 무지함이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했냐? 죄인 줄 모른다는 거죠. 요즘 이 세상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나는 몇 시 몇 시 그 시간에 이제는 내가 칼을 들고 와서 사람을 막 이렇게 해치겠다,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 쪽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게 이슈가 되고 관심이 되니까 아이들이 그냥 재밌으니까 그렇게 나도 몇 시 몇 시에 몇 날에 이렇게 하겠다. 여러분들 우리 구미역에도 그렇게 하겠다고 글 올라온 거 아십니까? 그래서 경찰들이 막 배치됐어요. 구미역에. 아이들이 그래요. 이게 죄인 걸 몰라요. 요즘 세상들이 그렇게 무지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심지어는 또 그냥 무지하게 그냥 무심코 아파트에서 던진 돌이 어르신이 맞아서 돌아가셨어요. 그냥 재미삼아 했던 것들이. 그것이 무지함입니다. 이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 무지함 속에 우리는 어떻게 되냐? 벗어버려야 돼요. 떠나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마음이 굳어진 것이에요. 마음이 굳어진 것. 마음에 굳어진 것을 떠나야 돼요. 이 굳어졌다라는 것을 헬라어로 뭐냐면 포로신이라고 그래요. 포로신. 그래서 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말이 어디에서 파생되었냐면 포로스에서 나옵니다. 이 포로신, 이 돌 같은 마음을 말하는 건데 이 굳어진 이 마음이 뭐가 없냐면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고 감격도 없고 기쁨도 없다는 거예요. 기쁨이 없어요. 세상에 허망된 것들을 쫓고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렇게 그런 무지한 마음 가운데 있는 자들에겐요 마음이 굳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8절 말씀에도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 있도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우리 본문 말씀 보여주세요. 에베소서 4장 18절 봐봐요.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어떻게 돼 있다고요? 떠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명이 어두워졌어요. 허망해지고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래서 그 가운데 무지해지고 그 가운데 마음이 굳어짐으로 통해서 어디를 떠나 있다고요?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픈 말이에요. 요즘 세상에 아이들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 이 땅 가운데 세상을 향해 바라보고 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깨뜨려야 됩니다. 그것을 깨뜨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부서뜨릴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그것은요, 우리 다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그 무지한 것들이, 그 굳어진 마음들이, 총명이 어두워진 것들이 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있어야 그 모든 것들이 부서지고 깨어지고 없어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이요, 이렇게 허망한 것들, 어두워진 것들, 옛 것들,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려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덧입혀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신 사랑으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채워져야 돼요. 이번 부흥회 통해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다시 한 번 더 부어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부어짐이 이제는요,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요, 우리가 움직여야 돼요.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아버지의 생명이 떠나지 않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계속 고백해야 돼요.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있기에 나는 어떠한 상황에 몰려온다 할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방해하는 악한 사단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 선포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무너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인데요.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생명의 빛을 받을 수 있는 우리 구미송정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생명의 빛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의지해야 돼요. 왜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그러잖아요. 나는 뭐라고요? 세상의 빛이니. 할렐루야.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요, 어둠은 떠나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들에게는 어둠이 물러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아픔, 병마들은 떠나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 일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기 위해서 다 치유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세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나의 등 뒤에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일으켜 주시는 분, 손잡고 일으켜 주시는 분, 밀어주시는 분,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세상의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세상의 빛인 예수님을 믿으면 어둠은 떠나갑니다. 생명의 빛으로 인도함을 받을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참된 희망이며 기쁨이에요. 옛것을 벗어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한 아기의 엄마가 있잖아요. 무지해지고 허망해지고 총명이 어두워져서, 그래서 뱃속에 있는 태아의 아이를 돌보지 않고 막 내 몸이 아프다고 해서 감기약 먹고 뭐 또 일해야 된다 해서 막 일하고, 그러면 그 뱃속에 있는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죽잖아요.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잖아요. 우리들이 그러한 모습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생명과 분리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알아야 할 것은 다섯 번째로 감각이 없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옛것의 다섯 번째 그 모습은 감각이 없는 자가 됩니다. 19절 말씀인데요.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봅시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19절 말씀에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하고 방임하고 더러운 것에 욕심을 행하되라고 그래요. 이 감각 없는 건 말 그대로 감각이 없어진 걸 말하는 거예요. 마비됐다는 거죠. 마비됐다는 거. 뭘 건드려도 아무 느낌이 없는. 그러니까 이 옛것의 모습은 이제는 그냥 감각 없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뭐 찔러도 피가 나도 느낌이 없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의 옛것의 모습은 뭘 이렇게 해도 아무런 느낌이 없는 자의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무엇이 어떻게 됐는지 아무것도 감각이 없는 것. 개가 이렇게 좀 이런 말을 해서 좀 송구하지만 개가 이렇게 토하면은 토한 것을 어떻게 해요? 먹어요. 개가. 또 어떤 개는 또 똥을 놓으면 또 똥을 먹어요. 개들이. 이게 계속 옛것에 반복된 것들, 더러운 것들, 이 감각 없는 모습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들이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벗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방임입니다. 방임하는 것. 이 방임한다는 이 방임의 말은 영어로 give up 됐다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포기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 옛것의 모습은 포기된 그런 모습들을 벗어버려야 돼요. 돌보지도 않고 간섭하지도 않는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세상의 욕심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본문 말씀 4장 19절 말씀에 보면 나오잖아요. 감각 없는 자가 되어지 말고 또 방탕, 방임하지 말고 더러운 것들, 욕심을 어떻게 해요? 행하지 말라고 말해요. 근데 욕심을 행하되 그러잖아요. 세상의 욕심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의 모습, 예수님을 믿고 나서의 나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의 모습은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많아서 많은 것을 나 자신의 위주로 삶을 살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나의 그 후의 모습은 어떻게 돼요? 욕심이 없어진다는 거죠. 오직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신다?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죠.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위해서 삶을 사는 자들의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옛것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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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걔 이야기했듯이 반복한 거예요. 그 욕심만 채우기 위해서 반복한다는 거죠. 더러운 것을 향해서 계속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욕심에 반복된 삶을 살다 보면 이제는 아까도 말했듯이 앞에 말했던 허망한 것과 그리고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해지고 그러한 삶을 살게 돼요. 왜요? 욕심 때문에 그렇게 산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벗어버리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새로워질 수가 없어요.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독수리 솔개의 삶이 있잖아요. 선택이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숴버리기까지의 그 고통은 얼마나 컸을까요? 아픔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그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옛것을 벗어버리기 위해서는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런데요, 분명한 것은 아버지께로 오면 해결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버지께 있으면 무엇이 될까요? 세상의 빛으로 삶을 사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 것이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옛것을 벗어버려야 돼요. 오늘 알려준 이 7가지의 옛사람의 모습들, 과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벗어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승리와 기쁨을 누리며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이 찬양.